삼백육십오 일 그라운드에 열정을 쏟아내는 이곳, 그리고 꿈과 희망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유소년 아이들.
오 학년이에요.
오 학년?
오 학년 사 학년.
이름이?
성민호, 임동진.
아, 성민호구나, 니가.
네.
여기는?
임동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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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컨택.
다 서봐.
음,
얘들아, 학년별로 얼른 쓰세요.
오늘은 매년 프로구단의 유소년 축구 선수들을 배출시키는 이곳에 왔습니다.
얘들아, 촬영한다고 너무 긴장하지 말고 그냥 우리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드넓은 운동장에 모여 매일같이 훈련한다고 하는데요.
쌤 앞으로 나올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과연 어떤 훈련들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오늘 훈련은 정상적으로 이제 내일 모레 우리 신답전이잖아, 그지? 네. 그리고 오 학년은 어디랑 하지? 유강이랑 하지? 준비 잘해갖고 오늘이랑 내일 훈련하고 그 다음 토요일날 시합이니까 분위기 모르게 알겠어요?
네. 벌써부터 쇼맨십이 있는 친구도 있군요. 우선 고학년들은 가볍게 러닝을 시작합니다. 오와 열을 맞춘 단체 활동이 제법 익숙한 모습들인데요. 골키퍼 선수들은 따로 키퍼 코치님에게 별도 훈련이 진행됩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면 이너웨이가 빵꾸가 다 났네요. 매서운 눈빛의 키퍼 코치님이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축구의 기본 코디네이션 훈련을 시작합니다.
그렇지? 아, 내 자세 낮췄다, 내 들었다, 낮췄다, 들었다, 낮췄다, 바운스를 하라고 했잖아.
네.
다시. 자세, 자세! 자세 신경 써.
파이팅, 화이팅!
빨리, 빨리, 어깨, 어깨 확실하고.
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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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리듬, 빠르게, 발 빠르게, 발 빠르게.
화이팅!
발, 발, 발. 한 발 말고 한 발로 한 발, 한 발씩. 두 발 아니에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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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리 교류!
이번엔 저학년부 훈련 잠시 보실까요? 폴짝폴짝 뛰는 모습만 보더라도 어여쁜 우리 저학년 친구들. 코디네이션에 이어 슈팅 훈련까지. 고학년과는 또 다른 느낌의 놀이하며 즐기는 듯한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짧게, 돌 짧게, 짧게.
기본적인 신체 예열이 끝나면 본격 드리블 훈련을 시작하는데요. 역시 매년 프로구단에 진학을 시키는 클럽이라 그런지 볼터치 능력과 keeping 능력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밀어놓고 턴. 그렇지, 짧게, 짧게. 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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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턴. 더, 더 리듬 타, 리듬, 리듬. 런지, 그렇지. 더, 더. 짧게, 짧게, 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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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그럼 진학을 앞둔 우리 선수들 볼터치 능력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더, 짧게, 짧게. 시저스. 어?
또한 실전에 사용 가능한 변형 훈련을 지도 중인 감독님
센터. 돌고 하고 드리블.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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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시저스 하고 바로 빠지는 거 발이 하고 도는 거. 돌고, 돌고, 돌고. 하여튼 시저스 반칙하고 치고.
분위기 올려!
역시 깔끔히 소화하는 선수들입니다.
올려.
키퍼 훈련도 체계적으로 훈련이 진행되는데요.
빨리 밀어 이렇게 팔꿈치 이렇게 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 여기서 기다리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라 그랬지.
체계적인 키퍼 훈련 영상은 다음에 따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진 삼각 드리블 훈련이 시작되었는데요. 전반적인 스페셜 훈련 영상 한번 만나보시죠.
슈팅! 오케이!
빌드업으로 훈련하는 거 같다. 알겠어?
네. 이건 반대 반대.